여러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 자주 예배를 드립니다. 뭐 오늘 이 새벽도 우리 사실은 새벽 기도회지만 뭐 기도하기 이전에 우리는 말씀을 듣고 찬양을 하는 그런 예배 형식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주 드리는 예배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면서 예배 드릴 가능성도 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알맹이가 빠진 껍데기의 예배를 드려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읽은 이 시편 오십 편 같은 경우에는 예배에 대해서 이 아삽이라는 사람을 통한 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거룩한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떤 예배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일까 함께 살펴보면서 오늘 이 우리가 드릴 이 예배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가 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시면 첫 번째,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 그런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바로 알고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드릴 그 대상이신 하나님, 그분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가장 우선순위 되어야 될 것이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드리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사람들의 무턱대고 드리는 그 예배를 전혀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알리셨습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지 그것도 말씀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알려주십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일 절과 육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육 절입니다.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뭐 우리가 뭐 교회를 다니면서도 알고 있지만 하나님은 창조주이자 오늘 말씀 있는 것처럼 심판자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신 분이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세상을 심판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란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은 우리가 주변에 보고 있는 마치 죽은 신처럼 여겨서 그분을 섬기거나 예배해서는 결코 안 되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그분과 교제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언약 안에서, 그 약속 안에서 우리는 예배해야 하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마음을 다해 예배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존재하지 않는 신에게 제사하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는 아무렇게나 예배를 드리는 것은 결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예배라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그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자신을 욕되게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믿지 않는 죽은 신에게 제사하는 그들 또한 그냥 제사를 드리지 않지 않습니까? 온 마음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잘못된 신에게 그들은 그렇게 제사를 드립니다. 하지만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모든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심판자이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우린 그분이 누구인지를 알고 오늘 그분에게 합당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형식적인 예배를 피해야 합니다. 자, 오늘 말씀 칠 절과 팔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시작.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나는 네 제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아멘. 오늘 방금 읽었던 말씀에 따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도 이스라엘 백성이 제물을 드리지 않아서 책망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이 이스라엘 백성이 드리는 번제가 팔 절 말씀처럼 항상 하나님 앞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무엇일까요? 제물이 아닙니다. 형식만 남고 중심이 빠져버린 데 있더란 것입니다. 사실 어떤 일이든 모든 사람이 시작할 때는 어떤 마음을 가집니까? 열심히 해보려는 마음, 정성을 다해서 무언가 해보려는 마음을 가지고 시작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그 모든 것들이 형식적으로 변하는 것이 십상인 거죠. 처음에는 의욕과 열정을 가지고 시작한 일이지만 그 열정과 그 첫 마음이 식으면 그냥 허례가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것도 그랬습니다. 처음에 그들은 하나님께 정말 제사를 드릴 때 정성을 기울이며 마음을 들이며 제물을 준비하고 몸과 마음을 가다듬었지만 그들이 드린 그 예배가 시간이 지날수록 어떻게 되었습니까? 마음은 따라오지 않고 그냥 제물만 드리는 제사가 되었다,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하나님은 그런 제사를, 그런 예배를 싫어하신다라고 말, 말씀합니다. 제물이 필요하지 않다고 분명히 선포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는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이미 그분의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가령 주려도 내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다, 충만한 것이 내 것이미로다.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이기에 재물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변한 그 형식적인 예배가, 그 예배를 하나님은 싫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만났을 때 그 느꼈던 그 첫사랑으로 다시 드리는 그 예배가 오늘 우리가 드릴 그 예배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우리가 그런 마음을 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배가 마지막이다. 여러분, 마지막을 허투루 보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오늘 드릴 이 예배가 나의 인생의 마지막 예배라 생각하면 어떻게 허투루 드릴 수 있습니까? 형식적이 되겠습니까? 간절한 마음으로 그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겠습니까? 형식적인 예배가 아닌 오늘 나의 예배가 내 인생의 마지막 예배로 여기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예배자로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릴 그 예배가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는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바라시는 예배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예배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라는 사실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삶을 맡기며 하나님을 의뢰합니다. 자, 오늘 본문 십사 절과 십오 절 한번 보십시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무엇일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건 무엇일까? 오늘 이 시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첫 번째 방법으로 감사하는 것, 감사하는 것이다라고 말합니다. 십사 절에 있죠. 하나님께 감사로 제사드리며 하나님의 돌보심과 그 인도하심을 믿으면서 예배하는 사람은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이 예배 자리로 나를 부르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오늘 시간이 있고 뭐 여유가 있어서 예배하러 나온 것이 아니라, 예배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건강 주셨기에, 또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기에 내가 오늘도 이 예배 자리에 있습니다라고 감사한 것, 그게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 인정하는 두 번째 방법은 오늘 말씀을 보면 서원을 한 것을 갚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다른 말을 하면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약속드린 것을 소홀히 여기지 않고 그 갚는 마음, 그 마음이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죠. 여러분, 누군가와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그 상대방 어떤 마음을 품을까요? 야, 이 사람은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겠구나.
자기를 인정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무언가를 약속한 것이 있다면, 오늘 말씀은 서원이지만 쫓겨는 그 약속이 있다면 그 약속을 지키고자 하는 그 마음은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세 번째 방법은 결국 환난이 닥쳤을 때 하나님을 찾는 것이다라고 십오 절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나의 어려움을 아뢰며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그것을 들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예배하는 그 사람이 바로 오늘 십오 절 말씀에 따르면 나를 영화롭게 한다, 하나님을 영화, 영화롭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나의 환난 날에 도움이 될 만한 능력 있는 분임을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하자면 왜 도움을 청합니까? 그 사람이라면 나를 도와줄 능력이 있다고 우리가 생각하고 인정하기 때문에 도움을 요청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환난이 닥쳤을 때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는 그 사람, 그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바로 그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확실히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예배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믿음 없이 제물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런 행위는 하나님을 높이는 행위가 아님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자주 하고 익숙해진 일들은 결국에는 형식적으로 변질되기 쉽습니다. 우리가 드린 예배도 그런 위험성이 있더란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식하지 않은 채 자리만 차지하고 있다면 그 예배는 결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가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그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에 드릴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대로 생각하며 그분이 어떤 분인지 알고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오늘 나의 이 예배가 내 인생의 마지막 예배란 마음으로 드릴 때, 또한 그분을 인정하며 나갈 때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예배 자리에 예배자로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